자, 여러분 제가 미친 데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. 파이어맨의 미친 데미지를 보여드릴게요. 예전에는 이렇게 터치하면서 하는데 지금은 아니잖아요. 꾹 눌러서 쏘는 건데 제가 엄청나게 센 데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<laughs> 엄청 빠르게 연타를 하는 거예요. 꾹 누른 것도 아니고. <laughs> 이거 그냥 하다가 재밌어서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발견했습니다. 이 법. 나 그리고 아까 분명 뭐? 응? 일단 부부부부부부부 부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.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미친 데미지를. <laughs> 자, 일반 데미지는 이건데 <laughs> 초를 한번 세울게요. 1, 2초 정도 되네요. 2초. 자, 일반 2초, 한 2초. 그냥 잡을 때 2초. 연타로 잡을 때는 너무 센데? 왜 안 움직여? 자, 아무튼 일단 미친 데미지. 그럼 여기서 끝!